프롬써어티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롬써어티는 작년 팔천오백 원 고점에서 천육백사십오 원까지 하락하면서 과대낙폭하는 모습이 지금 보여졌습니다. 프롬써어티는 이천팔 년 사상 최대 매출이 예상되고 올해에도 성장성은 이제 계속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낸드 플래시 검사 장비와 더불어서 성장 동력 확보를 위해, 어, 올해에는 디램 검사 장비도 출시할 계획이죠. 어, 프롬써어티는 지금 부채 비율이 업종 평균보다 높게 평가되고 있고 유보율은 상당히 뛰어난 기업입니다. 프롬써어티에 대해서 이제 추가적인 재무적인 부분, 어, 궁금하신 분들은 이천팔 년 주주자료 게시판으로 가셔서 추가적인 재무구조 부분을 꼭 한번, 어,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프롬써어티 이제 차트를 다시 한번 보겠는데요. 프롬써어티는 지금 천육백사십오 원 저점을 찍은 다음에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이 반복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일전에 이제 골든 크로스 생성하면서 지금 신뢰도가 높은 거래량이 수반되면서 주가는 또다시 상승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 전고점, 전고점을 지금 뚫지 못하면서 금일에 이제 밀리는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금일장 윗꼬리가 지금 살짝 달리는 모습으로 지금 장을 마감한 상태입니다. 프롬써어티를 지금 하층에서 지금 하층부에서 지금 매수하신 분들께서는 지금 여기 부분이 이천칠백 원, 이천칠백 원인데 이 부분에서 지금 밀린다 싶으면은 지금 이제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수익 실현 하시고 남은 물량으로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또한 이제 오일선, 오일선 이탈 시 비중 한번 또 한번 줄여주시고 최종 손절 라인은 여기가 지금 이천백 원, 이천백 원 이탈 시, 어, 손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프롬써어티에서 지금 이제 신규 접근가는, 어, 신규로 들어가실 분은 지금 들어가지 마시고, 어, 다시 한번 이 부분에서 밀린다 싶으면은 이제 조정, 밀리고 조정을 거칠 때, 어, 제가 방금 제시해드린 손절 라인 이천백 원, 이천백 원 부근에서, 어, 양봉 흐름 시, 양봉 흐름이 나타난다 싶으면은 이 부분에서 이제 삼 분할 매수 시점으로, 어, 신규 접근가 지금 드리겠습니다. 프롬써어티 대응 전략이었습니다. 검색창에서 증권정보 채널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여러분이 백 퍼센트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국내 최대의 증권 카페로 오실 수 있겠습니다. 카페로 오셔서 좌측의 게시판을 살펴보시게 되시면 소액주주 운동이라는 게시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소액주주 운동이라는 게 무엇이냐? 소액주주 운동이란 여러분들이 보유한 주식이 재평가를 받지 못한다거나 기업이 잘못된 경영으로 인하여 소액주주가 불이익을 당하는 경우에 변호사, 펀드 매니저, 회계사 등과 같은 전문가분들이 여러분들의 종목을 분석하여서 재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게 소액주주 운동이라고 하겠습니다. 소액주주 운동이라는 글을 한번 읽어보시면 소액주주 운동이란 어떤 것인가를 잘 알 수 있겠습니다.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시면 고수대기 공부방 게시판이 있는데요. 이곳에는 초보 동영상 강의 그리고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 게시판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고수대기 동영상 게, 강의 게시판을 한번 들어가 보시면 급등주의 열 가지 전제 조건의 비밀, 그리고 전, 어, 주식으로 수익 내는 법 등 여러가지 기법 게시판 강의가 아주 자세하고 디테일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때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사료되고 있습니다. 유씨씨 종목 분석방에는요, 회원님들이 장중에 의뢰하시는 종목에 관해서 저희가 유씨씨 종목 분석을 해서 올려드리고, 회원 주식 추천방에서는 증권정보 채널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수많은 제야의 고수분들이 추천을 해주시고 장중에 리딩 그리고 마지막에 에이에스까지 철저하게 해주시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분들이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을 될 것으로 사료되고 있습니다. 국내 최대 증권 카페 증권정보 채널은 백 퍼센트 무료 카페이고 여러분들이 정보를 얻으심에 있어서 전혀 부담감이 없으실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증권정보 채널에 오셔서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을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